지금부터 2026년 2월 4일 서울중앙지방법원 제36 형사부 재판 시작하겠습니다. 2025 고합 1511호 사건 제5회 공판기일 진행합니다. 피고인들 나오세요. 예, 이 재판은 녹음 및 속기가 이루어지고 공개로 진행되는 절차는 중계함을 알려드립니다. 출석 확인하겠습니다. 특검 측에서는 문호섭, 서세영, 진인동, 나상돈, 장태영, 신춘석 권사님 나오신 거죠. 예. 윤석열 피고인 변호인 성함 말씀해 주십시오.
예, 배의철 변호사, 배보인 변호사, 김계리 변호사, 송진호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예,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 성함 말씀해 주십시오.
네, 자유서울 유승수 변호사 그리고 김진희 변호사 그리고 취향 고영일 변호사 오고 계십니다.
예, 곧 오시는 거죠?
예, 예.
예.
겁니다. 네.
예, 중간에 들어오시면 출석한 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피고인, 김용현 피고인 출석 확인했습니다. 네, 제4회 기일에서는 윤석열 피고인 측의 증거 의견과 공소사실에 관한 추가 의견을 듣고 윤석열 피고인 측이 신청한 서증 제6 내지 8호증에 대한 조사를 마쳤습니다. 특검 측 증인 1인에 대한 신문도 마쳤습니다. 우선 필요한 증인 59명 중 나머지 증인에 대하여 3월 26일까지의 신문기일을 지정하였습니다. 위 일정에 따라 오늘은 특검 측 증인 3인에 대한 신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후에 오늘 절차는 1회 기일에서 결정한 것과 같이 국가안전보장을 이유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중계도 중단합니다.